네, 코파델 근본, 코파델 근본 일 회차 진행을 해볼 거예요. 이 대회 우승자는 브라질 국가대표팀 홈 유니폼 제가 상품으로 걸겠습니다. 이 대회를 한 이유는 내가 여러분들 좀 잘하시는 분들의 이 플레이를 보고 좀 배워야겠어. 아, 이런 식으로 했을 때 피파 온라인 사를 좀 더 잘할 수 있구나. 이거를 배우기 위해서 시청자들에게 조금 더 낮은 자세로 다가가겠다는 그 일념 하나로 제가 이 대회를 기획하게 됐습니다. 자, 상품 브라질 국가대표팀 유니폼이에요. 자, 직접 구매한 거고. 자, 보이시나요? 자, 새 겁니다. 택도 안 뗐어요, 이거. 자, 결, 이 대회에서 우승, 다른 시청자들을 다 이겼다고 해서 이 유니폼 가져가는 게 아닙니다. 결승전 이기면 저랑 하셔야 돼요. 그래서 <laughs> 저를 이기면, 저를 이기면 이 유니폼 제가 보내드립니다. 이거 사실상 그냥 퀘스트잖아. 나랑 그냥 한번 해서 나한테 가르침을 달라는 얘기야. 자, 일 회전 정극모 대 태구, 이 회전 침대의 마에스트로 대 아다테타의 트월킹, 자, 삼 회전 근본 충만 바르사 대 공탐, 그리고 사 회전 매끈한 브라질리언 대 팀 왜그래. 자, 여기서 이기신 우승자는 저와 겨뤄서 저를 이기면 브라질 국가대표팀 유니폼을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대망의 근본컵 제일 회 피파 온라인 사 근본컵. 자, 지금부터 일 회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일 회전 참가자는 정극모 대 태구에프씨. 자, 여러분의 열화와 같은 성원에 힘입어 자, 저희가 일 회 근본컵 지금부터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됩니다. 자, 양팀 스쿼드. 와, 정극모, 올금카, 바르셀로나 그 자체. 그 태구에프씨는 이게 이제 그거 같은데? 감비아 국대? 공개하겠습니다. 바브르, 바부바르, 바부카르 가이 골키퍼, 에이사냥, 부바카산의 누야호. 자, 세메도가 붙는데 치고, 오, 좋아요. 아, 여기서 세메도 C수비 아주 깔끔했고, 모바로 또 개태클 나왔죠. 자, 호날두 좋고요. 수아레스? 어? 네이마르 열리나요? 네이마르? 네이마르 골! 어! 이게 빗나가네요. 아, 너무 아쉽습니다. 어? 좋아요? 모바로? 과연? 어? 아, 이거는 무슨 슈팅이죠? 저 정도 슈팅. 오! 메시, 메시, 메시. 자, 이렇게 전반전이 종료됩니다. 자, 양팀 영 대 영이었고요. 영의 균형을 깬 데는 실패한 양팀이 되겠습니다. 자, 바로 후반전 갑니다. 호나우지뉴. 오, 좋아요. 자, 정극모의 선제골. 정극모, 야호!
자, 여기서 메시의 패스, 수아레스의 깔끔한 마무리까지. 자, 이렇게 정극 모야호 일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 오, 좋은데? 오, 좋은데? 오! 오! 과연? 우와, 테오스테겐! 오, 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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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아, 어림없죠? 한 골도 안 주겠다는 얘기입니다. 예. 감비아가 컨셉은 좋았는데, 아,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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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염병 태클 나왔고, 자, 수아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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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어떻게 할까요? 수아레스, 수아레스. 뭐죠, 이건? 자, 이런 걸 봤을 때 정극모도 존나 거품이다. 아, 정극모, 모야호가 있지만 거품이다. 자, 이렇게 경기가 종료됩니다. 이 대전 승자는 이 대 영으로 감비아 국가대표팀 태구에프씨를 물리친 정극모 사 강에 진출합니다. 아, 스쿼드가 만만치 않아. 바이에른 뮌헨 올스타 대 잡팀. 코만. 어떻게 할까요? 뒤쪽으로 폰지, 고레츠카. 아, 역시 굴맨. 아, <laughs> 여기서 반치. <laughs> 바로 골 가나요? 그나브리? 자, 어? 고레츠카! 오! 들어갔어요! 레온 고레츠카! 일 대 영으로 앞서가는 아다테타의 twerking! 자, 굴맨 앞에서 빅 맨 조져주고. 자, 매너 존나 없죠, 진짜. 자, 풀리식. 다시 호돈에게. 반다이크, 호돈. 호돈을 위주로 엄청 풀어가네. 어? 됐다! 굴맨! 이야! 개nice! 어, 좋아요. 어, 굴맨! 우와! 굴맨! <laughs> 아, 굴맨 개쩔었어요. 어, 지단? 그나브리? 오! 레반도프스키! 오, 태클 개우졌고. 오! 오! 어, 에우제비오? 주앙 펠릭스?
김영서 만원 감사합니다.
어? 펠릭스? 펠릭스? 오! 와! 골 넣고 바로 죽어버리기. 존나 여기서 인성 드러나죠? 자, 마무리 가나요? 피르포 마무리 가나요? 어? <laughs> 자, 노이오와 심리전. 자, 제라드. 뽕! 그리고 또다시 사망. 넘어지는 스티븐 제라드.
자, 이렇게 해서 팔 강 이 차전은 침대 위 마에스트로 선수의 사 대 이 승리로 종료가 됩니다. 이 두 분이 조금 긴장이 될 수도 있어. 근데 좋다, 스쿼드가 다들. 야, 내 올대 어디 비비지도 못하겠다. 어, 가브리엘 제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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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주스! 테어슈테겐! 옵사이드 트랩 쓰죠, 이제. 어, 제주스? 램파드? 어? 어? 페란 골! 그리고 둘이 스타일이 좀 비슷해. 어? 라키티치! 어? 우와! 라키티치! 이렇게 여기서 동점골! 과연? 과연? 오! 오, 씨, 막았어! 야, 테어슈테겐 개쩔었다, 방금. 자, 여기서 내주고, 야, 이걸 막았어! 자, 선수 부르죠. 램파드. 짧게. 어? 페널티, 어? 열렸죠? 제주스! 우와! 진짜 마지막 공격. 자, 전화해, 전화하라 이거지. 와, 진짜 마지막 공격이었는데 이걸 여기서 이렇게 끝내버리네. 와. 자, 이렇게 팔 강 세 번째 경기 치열한 승부 끝에 공탐이 삼 대 일로 승리를 거둡니다. 야, 세징야 있어. 매끈한 브라질리언. 진짜 매끈한 브라질리언들만 <laughs> 팀으로 쓰나 보네. 팀 왜 그래? 존나 잡팀이죠? 자, 팔 강 마지막 경기입니다. 여기 끝나면 이제 총 세 판 남아요. 어? 어? 열렸다! 우와! 아, 존나 세레머니 개재수없죠? <laughs> 측면 찢어버리나요? 오! 예의 존나 없죠? 대선배 카푸 앞에서 농락 개인기. 치아구 시우바, 파울리뉴를 빼네요? 그리고 이니에스타가 존나 근본 없습니다. 이니에스타가 레알 마드리드에 들어왔어요. 쿠르투아 국룰이더만. 존나 잘 막더만 쿠르투아. 자, 이렇게 일 대 영으로 매끈한 브라질리언이 앞선 채로 전반전이 종료됩니다. 쿠르투아 뭐야? 뭐하냐? <laughs> 오, 존나 김병지 빙의? 어, 좋아요. 어, 맥과이어 존나 개구 태클. 진짜 마지막이다. 진짜. 아, 끝났다. 아, 두 분 모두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이렇게 팀 왜 그래 매끈한 브라질리언, 매끈한 브라질리언이 일 대 영 승리를 거두면서 사 강에 진출합니다.
삼, 사 위전은 없어요. 이 근본컵이 생각보다 지금 수준이 굉장히 높습니다, 여러분. 마치 이제 저의 해설 수준과 비슷하죠. 어우, 존나 잘 뺏었고. 와, 중원 싸움 치열하네. 어, 제라드 열리나요? 자, 에우제비오! 홈런! 홈런! 자, 호돈, 과연 십구 점 육 미터 툭 차면 들어가는 국룰 코스. 자, 와우! 와, 이걸 막네. 와, 존나 잘 찼다, 근데. 자, 점유율은 침대의 마에스트로가 압도적으로 많이 가져가고 있어요. 칠 대 삼 정도입니다. 어? 열렸고요. 오우, 씨. 어? 또 프리킥이다. 자, 다시 프리킥. 똑같은 위치에요. 세 명 왔습니다. 세 명. 어, 밀어주고. 호돈! 호돈! 우와! 야, 에데르송 존나 잘 막는다. 잘 받고. 어! 와, 씨, 에데르송 존나 잘 막는다. 어? 됐다! 우와! 올려주고요. 헤더! 돈나룸마의 선방. 자, 게이지 심상치 않아? 오, 심상치 않은데? 어? 다비드 루이스? 아, 이건 뭔가요? 어, 제라드 좋아요. 어, 됐다. 와! 어? 빗나갔네. 존나 들어갔다고 생각했는데 빗나갔죠? 자, 이렇게 사 강 일 경기 침대 위 마에스트로가 결승에 진출합니다. 결승은 내가 해설하는 것처럼 한다. 자, 사 강 이 회전 시작합니다. 유니폼 존나 헷갈립니다. 아니야, 정국모 힘을 내. 어? 넣었다. 어, 골대! 야, 정국모 잘하네. 우와, 넣었다. <laughs> 야, 떡배 뭐하냐? <laughs> 어? 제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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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메시, 어? 수아레스? 과연? 메시! 어! 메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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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수아레스? 어? 수아레스! 수아레스! 오! 와, 야, 진짜 공탐 수비 존나 잘해. 아, 자, 첫 번째 연장전입니다. 첫 번째 연장전.
야, 이거 엔씨에스 아니잖아. 어, 뭐야, 씨발 들어갔대? 와, 호나우진주 개지리는 발리. 와, 존나 오졌다. 대단해죠? 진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오, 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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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뛴다. 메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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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라 메시, 아까라 메시, 아까라 메시, 아까라 메시, 아까라 메시, 메시. 우와, 이거 또 막았어. 아, 존나 개매너, 씨. 아, 진짜 존나 개매너네, 저 새끼. 아, 진짜 또, 또, 존나 개매너네. 와! 자, 이렇게 결승 진출은 정극모야호! 자, 결승! 정극모 대 침대 위 마에스트로. 자, 시작됩니다. 오, 진유? 어? 어? 우와! 정극모의 선제골! 정극모야호! 수아레스? 과연? 잘 끌었고, 네이마르? 네이마르! 오호! 막아내는 돈나루마! 호돈 쪽 보나요? 굴맨? 오, 굴맨 개인기 좋아, 개우졌고, 어? 호돈! 오, 존나 개일대일 찬스죠, 수아레! <laughs> 정극모 마음 존나 급했죠, 방금. 자, 제라드. 에우제비오? 에우제비오! 골! 골랐어, 골랐어, 골랐어! 아, 이렇게 근거리 찬스에서 에우제비오에게 슈팅각을 주면 안 되죠. 어? 호나우두? 에우제비오? 어, 펠릭스! 펠릭스! 호나우두! 호나우두! 어, 이걸 막네. 아, 개까비. 호나우두? 펠릭스에게. 어? 에우제비오! 어, 에우제비오 완전 오픈 찬스고. 아, <laughs> 저 쳐 넘어지는 거 뭐야? 오! 반다이크의 마지막 세계골까지 나오면서 사실상 경기는 침대 위 마에스트로의 승리로 굳혀지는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경기가 종료됐습니다. 자, 최종 우승자는 침대 위 마에스트로.
진정한 결승전이 이제 시작이 됩니다. 자, 진정한 결승전이 시작이 되는데, 자, 침대의 마에스트로 지금 한 판도 안 졌습니다. 왜? 아직 나 황덕연을 안 만났잖아! 자, 과연 그는 본인이 입고 있는 저 브라질 국대 유니폼, 저 유니폼이거든요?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거. 자, 똑같은 유니폼입니다. 이 유니폼 주인공이 될 수 있을지. 자, 진정한 의미에서의 결승전 매치가 시작됩니다. 엄원상, 자, 올림픽 대표팀 대, 자, 제가 외우 대 침대의 마에스트로. 자, 여기서 이겨야 브라질 유니폼 가져갈 수 있어요. 자, 내가 브라질 유니폼. 자, 어디로 줄까? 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 강현성. 어, 반칙이지. 어? 오우씨, 좆될 뻔했어요. 어, 어, 안 돼요. 저, 또, 씨, 송범근. 어우, 좆될 뻔했죠. 야, 막아야 돼. 우와, 야, 이게 들어가냐. 존나 어이없네. 아, 종규야. 아! 아, 야! 정태욱! 존나, 이거는, 이건 제 탓이 아닙니다. 이건 제 탓이 아니고, 이건 태욱이가 좀 잘못했어요. 예, 이건 태욱이가 좀 잘못했습니다. 야, 씨발, 야, 뭐야! 야, 왜 이렇게 빨라? 야, 뭔데? 야, 미친, 뭐야, 저거! 아니, 씨발. 아니, 미쳤냐고. 야, 이걸 왜 못 뺏어? 좋아요. 어, 뺏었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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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야, 미친 새끼! 야, 태클에서 뺏어! 야, 존나 어이가 없네, 이거. 자, 뺏었죠?
Nope.
아니, 미친! 패스를 왜 그렇게 하냐. 아니, 푸. 아니, 선생님. 아니, 이동준 선생님 뭐 하세요? <laughs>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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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슈팅! 들어가나요?
골! 예! 자, 잡고 이동준 아주 기가 막힌 슈팅. 골키퍼 나와있는 틈을 타서 멋지게 추격골을 성공시키는 대한민국 올림픽 대표팀입니다. 자, 아직 안 끝났어요. 아, 씨발! 아, 씨발이 아니죠. 아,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존나 아깝게 졌다. 이 대 일. 아, 그, 이거 결승전 저랑 하고 다 편집하고 제가 골른 부분만 살려서 이 대 일로 좀 아깝게 졌다고, 예, 좀 해주세요, 장비 담당. 예, 그래서 유니폼 아무튼 제가 전달해 드릴 거고, 그 아까 시참 이벤트로 약속드린 브라질 국가대표팀 유니폼 택도 안 뗀 새거 한 번도 안 입었어요. 루이스 펠리페, 펠리페 루이스 유니폼, 네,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침대의 마에스트로님 고생 너무 많으셨습니다. 아, 이렇게 오늘 또 피파온라인 시참을 한번 진행을 해봤습니다. 어떻게 좀 재밌으셨나요?
정성진 이천 원같이 지내는 사람과.
그, 제가 이거 고정 컨텐츠로 갈 거거든요, 피파. 저의 이제 피파 성장기를 지켜보시면서 이 코파 델 근본은 계속해서 이어갈 예정입니다. 오늘이 일 회였고, 이제 이 회, 삼 회, 사 회, 오 회 쭉 이어갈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나중에 내가 진짜 성장을 했을 때 나를 못 이기는 시청자가 나올 수도 있는 거야. 주원 형이 롤을 통해서 성장을 한다면 저는 피파 성장하는 모습을 조금 지켜봐 주시면 좋겠습니다.